안녕하세요. 북커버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키트에서 북커버를 만든 펠트와 끈 두 개를 꺼냅니다. 재생 펠트가 접히는 부분에 칼선이 있는 쪽을 바닥으로 두고 키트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왼쪽, 오른쪽을 나누어 각각 끈을 엮어 만들어야 합니다. 왼쪽 덮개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펠트 정중앙부터 끈을 엮기 시작합니다. 아래에서 위로 끈을 엮고 한 뼘 정도를 남기고 끈을 통과시킵니다. 왼쪽으로 한 칸씩 이동하며 아래에서 위로 순차적으로 끈을 엮습니다. 일곱 칸을 엮고 나면 펼쳐져 있는 날개를 접어 겹쳐줍니다. 뒷면에 칼선을 맞추어 펠트를 겹쳐줍니다. 겹쳐진 펠트를 엮기 시작합니다. 겹쳐진 채로 여섯 칸을 엮어줍니다. 겹쳐진 채로 여섯 칸을 엮었다면 겹쳐진 펠트를 잡고 옆면을 엮기 시작합니다. 방식은 계속 아래에서 위로 끈을 끼우면 됩니다. 끈이 꼬이지 않도록 방향을 유지하면서 끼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쪽 면을 다 끈을 끼웠다면 돌려서 똑같은 방법으로 옆면도 끼워줍니다. 왼쪽 면 끼우기가 끝나고 남은 끈은 오른쪽 면을 다 끼울 때까지 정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바로 오른쪽 면을 시작합니다. 왼쪽 면을 만들 때와 같은 방식으로 반복해서 진행해주세요. 아까와 같이 한 뼘 정도의 끈을 남기고 끈을 끼우기 시작하겠습니다. 미닝랩의 꿀팁! 끈을 끝까지 다 빼지 않고 구멍만 통과시켜준 뒤 마지막에 한 번에 끈을 끼우면 더 쉽게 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끈을 다 빼지 않고 일단 구멍 먼저 통과시켜 주시고요. 마지막에 한 번에 끈을 당겨주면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꿰매기를 마친 후 남은 실을 정리합니다. 실 정리는 세 가지 방법 중 선택합니다. 일 번 실을 안쪽에서 묶어 마감하기. 이 번 길게 남은 실을 책갈피로 활용하기. 여기서 한쪽 면이 필요 없다면 자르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삼 번 길게 남은 실을 한 번 더 묶고 실을 잘라 정리합니다. 와펜을 붙여 나만의 북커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만의 북커버 완성!